여덟 가지 체중 감량법 중 성공률 일 위는 한약복용. 흔히 아는 여덟 가지 체중 감량법 가운데 성공률 일 위는 계획적인 한약 복용이란 연구 결과가 국내에서 나왔다. 식이요법 운동을 포함한 여덟 가지 체중 감량법의 성공률은 팔 점 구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감량법에 따라 세 배까지 차이를 보였다. 일 일 한국식품 커뮤니케이션 포럼에 따르면 서울 양천구 홍익병원 가정의학과 김원용 전문의팀은 이천십육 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참여하고 체중 감량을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한 적이 있는 이천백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체중 감량 방법별 성공률 등을 분석한 결과 이같이 드러났다. 이 연구 결과는 대한가정의학회지 최근호에 소개됐다. 연구팀은 우리 국민이 흔히 사용하는 운동, 단식, 결식, 식이조절, 의사 처방약 복용, 한약 복용, 건강기능식품 섭취, 원푸드 다이어트 등 여덟 가지 체중 감량법의 성공률을 비교했다. 연구 참여자의 설문응답 시점에서 일 년 전 체중을 비교해 체중이 삼 킬로그램 미만 빠졌으면 체중 조절 실패, 삼 킬로그램 이상 줄었으면 체중 감량 성공으로 분류했다. 전체 연구 대상의 체중 감량 성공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였다. 이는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 여덟 명 중 한 명만 일 년간 삼 킬로그램 이상 빼는데 성공한다는 뜻이다. 체중 감량법으로 한약 복용을 택한 사람의 성공률이 이십육 퍼센트로 최고, 원푸드 다이어트를 택한 사람은 팔 점 구 퍼센트로 최저를 기록했다. 어떤 체중 감량법을 선택했느냐에 따라 성공률이 세 배 차이를 보였다. 의사 처방약 복용, 건강기능식품 섭취, 단식의 성공률도 상대적으로 높았다. 여덟 가지 체중 감량법의 성공률을 성별, 나이 등 다른 요인을 배제하고 분석한 결과 한약 복용과 식이 조절만 성공률을 각각 이 점 일 배, 일 점 사 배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. 나머지 단식, 결식, 운동, 의사 처방약 복용, 건강기능식품 섭취, 원푸드 다이어트 등 여섯 가지 방법은 체중 감량과의 연관성이 확인되지 않았다. 이번 연구에선 성별, 흡연 여부도 체중 감량에 이렇다 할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. 기혼자보다 미혼자의 체중 감량 성공률이 높았다. 비만의 척도로 통하는 체질량 지수가 높을수록 살 빼기가 힘들었다. 저체중에서 정상 체중, 과체중, 비만으로 갈수록 체중 감량 성공률이 떨어졌다는 것이다. 연구팀은 논문에서 체중 감량 성공에 효과적인 요법으로 결식, 단식보다는 식이조절과 계획적인 한약 복용을 추천할 수 있다는 것이 이번 연구의 결론이라고 지적했다.